자, 문제 4번입니다. 기타 작업 함께 보도록 하죠. 기타 작업은 매크로 작업과 차트 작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크로 작업은 두 문제죠. 각 5점씩 10점이고요. 차트 작업은 각 2점씩 5문항이니까 결국 10점이죠. 문제사 기타 작업은 여러분들이 이제 풀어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쉬워요. 몇 번 이제 반복하다 보면 전혀 어려운 것이 없거든요. 따라서 이 20점은 반드시 여러분의 점수로 획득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매크로 작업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매크로 작업 시트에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매크로 작업 하기 전에 여기 보면 개발 도구라는 탭이 필요합니다. 이 탭이 처음 엑셀 설치하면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파일 탭에 가서 옵션을 클릭해 줍니다. 옵션 클릭하면 저기 리본 사용자 지정이라는 부분이 있죠. 물론 엑셀 버전에 따라서 조금씩 용어는 다를 수 있지만 뭐 하는 방법은 뭐 거의 비슷할 겁니다. 리본 사용자 지정에서 여기 개발 도구라는 곳에 체크를 하고 확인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이제 개발 도구라는 탭이 나타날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매크로 작업 풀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매크로는 우리 A4에서 D4, 그 다음에 A19에서 D19 이 영역을 이렇게 홈 탭에 가면 배경색이 있는데 여기 배경색을 노랑으로 칠하는, 배경색을 지정해주는 그런 작업을 자동화하는 매크로를 생성하고 그 매크로 이름을 서식으로 지정해라, 이런 매크로가 되겠죠. 자, 그럼 바로 작업을 하도록 할 텐데요. 매크로를 기록할 때는 두 가지만 명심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문제 지문에 제일 아래쪽에 보면 당구장 표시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셀 포인트 위치에 상관없이 현재 통합 문서에서 매크로가 실행되어야 정답으로 인정된다라는 부분인데요. 자, 이건 개발 도구에 보면 매크로는 기본적으로 절대 참조로 기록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상대 참조로 기록이라는 버튼 보이죠? 만약에 실수로 얘를 클릭하고 매크로를 기록하게 되면 나중에 매크로를 실행할 때 매크로의 실행 위치가 상대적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그러면 문제의 지시사항을 어기는 게 되죠. 그러면 감점 되겠죠. 감점이 아니고 그냥 이 점수 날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 클릭하지 않게 조심해 줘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매크로를 기록할 때 매크로 기록을 누르고 첫 번째 클릭하는 셀만 잘 지정해 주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문제에서 A4에서 D4 영역에 대해서 라고 했기 때문에 그럼 A4 셀 딱 클릭하면서 이렇게 시작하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만 명심하고 매크로를 만들어 주면 되겠고요. 매크로를 만드는 방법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매크로를 기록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매크로를 어딘가에 지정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지금처럼 양식 컨트롤의 단추라고 했을 때는 얘는 단추를 삽입하는 순간 매크로를 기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추를 만들면서 매크로를 기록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매크로 기록한 다음에 지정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고, 두 번째는 이제 단추를 삽입하면서 매크로를 기록하는 방법으로 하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제 매크로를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할 부분이 아닌 곳에 우선 셀 포인트를 가져다 둬야 첫 번째 기록할 때 여기를 이렇게 클릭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매크로 기록 누릅니다. 누르고 매크로의 이름은 서식으로 하라 라고 했죠. 서식 이렇게 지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매크로는 현재 통합 문서에 작성하고 실행하시오 라고 했기 때문에 현재 통합 문서 여기 이렇게 선택해 둔 상태에서 확인 클릭하면, 자, 이 부분이 기록 중지로 바뀌게 되죠. 기록 중지로 바뀌었다라는 얘기는 이제 매크로가 지금 녹화되고 있다, 기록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상태죠. 지금 매크로가 기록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액션, 첫 번째 동작을 A4셀을 클릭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요. A19에서 D19 이렇게 지정해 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배경색을 노랑으로 지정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홈 탭에 가서 배경색을 노랑으로 이렇게 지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작업 영역이 아닌 곳에 셀을 하나 클릭해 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개발 도구에 가서 기록 중지 눌러주면 이제 서식이라는 매크로가 기록이 된 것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양식 컨트롤에 단추라는 곳에 이 서식 매크로를 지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삽입에 가서 양식 컨트롤에 단추를 클릭하고요.
문제는 F4에서 G5 영역, F4에서 G5 영역 여기까지죠. 여기 정확하게 영역에 삽입하기 위해서 Alt 키를 누른 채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딱 떼면 이렇게 매크로 지정이라는 대화 상자가 뜨죠. 이 상태에서 서식 매크로를 지정해 주고요. 자, 여기 이름이 잘못되었네요. T 서식으로 되어 있네요. 자, 어쨌거나 이렇게 해준 다음에 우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 단추에 매크로가 기록된 것이고요. 자, Alt 키 누른 채로 정확하게 영역에 맞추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맞추어 주도록 하고요. 자, 다시 개발 도구에 가서 매크로라는 곳을 딱 클릭하세요. 클릭하면 여기 매크로 이름이 잘못되었죠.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이럴 때는 우리 편집이라는 것을 클릭을 딱 해줍니다. 자, 편집을 클릭해주면 이와 같이 Microsoft Visual Basic for Application 이라는 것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 이 부분을 요렇게 요렇게, 자, 이건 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어쨌거나 여기 procedure라는 것인데요. 여기 procedure 부분을 다시 정확한 이름으로 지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뭐 혹시 이제 하다 보면 이런 경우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한번 우리가 바꿀 수 있다는 것도 살펴보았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 부분도 바꾸라고 했네요. 문제 지시사항에 보면 단추를 생성하고 텍스트를 서식으로 지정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서식으로 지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매크로가 지정이 되었죠. 그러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컨트롤 키 누른 채로 지정하고요. 홈 탭에 가서 이 부분을 채우기 없음으로 만든 다음에 한번 클릭해 볼게요. 매크로를 여기 딱 누르면 매크로를 실행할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오죠. 자, 그 이야기는 우리 이렇게 해서 매크로 지정을 누르고요. 서식이라는 매크로가 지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다시 확인을 눌러 줄게요. 그럼 이제 진짜 매크로가 지정이 되었겠죠. 지금 이제 풀이에서 우리가 매크로 이름을 잘못 기록했을 때 매크로 이름을 수정하는 방법 하나 알아보았고요. 매크로가 지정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매크로 지정을 눌러서 매크로 지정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시험장에서 이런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처할 수 있다는 것까지 알아두면 되겠고요. 자, 어쨌거나 지금 이제 매크로가 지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클릭하게 되면 이와 같이 우리가 작업을 했던 부분이 자동화되어서 동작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유념해야 될 게 있네요. 매크로에서 이제 언급할 부분이 몇 개 있긴 있네요.
매크로 지시사항에 보면요, 그 매크로를 현재 통합 문서에 작성하고 실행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아까처럼 우리가 이 매크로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자, 이렇게 해둔 상태로 매크로는 정확하게 동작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보긴 했지만 혹시 실수로 이 상태로 저장하고 답안지를 제출하면 그냥 이 점수 날아가는 겁니다. 지금 문제 지시사항에 보면 작성하고 실행하시오라고 했기 때문에 반드시 클릭해서 이렇게 실행해 준 상태로 저장해서 답안지를 제출해야 되겠죠. 섬세하게 좀 살펴볼 부분들도 있네요. 이런 부분들 잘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은 우리가 우선 매크로를 기록한 다음에 단추에다가 매크로를 지정하는 방법으로 했고요. 두 번째는 단추 만들면서 바로 매크로 기록하는 순서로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시험장에서 작업을 할 때는 지금 언급하고 있는 그 단추를 만들면서 매크로가 기록되도록 하는 이 방법대로 하세요. 자, 그러면 개발 도구에 가서 삽입에서 단추를 클릭하고요. 문제에서 F18에서 G19, F18에서 G19 이 영역이죠. 자, 역시 마찬가지로 Alt 키 누른 채로 이렇게 지정해 주고요. 떼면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매크로 이름을 문제에서 합계라고 하라고 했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기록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기록 누르고요. 자, 매크로 이름 기록이죠. 매크로 이름은 합계죠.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위쪽을 보면 기록 중지가 나왔다는 것은 역시 아까와 마찬가지로 매크로가 기록되고 있다, 녹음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면 첫 번째 액션으로 합계를 구할 셀을 딱 클릭하는 것을 시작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수식에 가면 자동 합계가 있죠. 자동 합계 이렇게 딱 클릭해주면 수치 데이터만 판단해서 이렇게 합계를 구해줍니다. 엔터 눌러주고요. 나머지 자동 채우기 핸들 끌어서 채워주고요. 작업 영역이 아닌 바깥쪽에 셀 하나 클릭해주고 개발 도구에 가서 기록 중지 눌러주면 되겠죠. 그럼 얘를 지우고 아무 곳에나 포인트를 가져다 둔 다음에 셀 포인트 위치에 상관없이 이렇게 매크로가 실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얘는 텍스트 편집해야 되겠죠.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하면 되고요. 지우고 여기 텍스트도 합계 이렇게 지정해 줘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매크로가 정확하게 동작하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반드시 실행한 다음에 저장해서 답안지를 제출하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기타 작업의 두 번째 문제죠. 차트 작업이고요. 차트 작업 시트의 차트를 지시사항에 따라서 아래 그림에 따라서 수정하시오. 각 2점입니다. 각 2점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라도 더 풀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도 중요한 지시사항이 하나 나옵니다. 차트는 반드시 문제에서 제공한 차트를 사용해야 하며 신규로 작성할 때 0점 처리됩니다. 혹시 실수로 이렇게 해서 delete 키를 누른다든지 그런 실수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이 차트에서 작업을 해야 된다라는 걸 명심하고 작업해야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지시사항은요, C2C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하고 보조축으로 지정하시오 라고 했죠. 여기 우리 차트를 보면요, C2C라는 것이 예조에 C2C고, 여기 차트를 보면 C2C라는 게 여기 아주 조그만한 부분이죠. 물론 이렇게 우리가 클릭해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만, 너무 너무 데이터 계열의 편차가 커서, 값의 편차가 커서 이렇게 선택하기 힘들 때는요, 굳이 이렇게 선택하려고 하지 말고 차트를 선택하면 차트 도구라는 것이 뜨죠. 이 상태에서 디자인 레이아웃 탭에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현재 선택 영역이라는 부분 보이죠. 리본 메뉴에 보이는데 여기에서 계열 C2C를 선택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손쉽게 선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디자인 탭에 가서 차트 종류 변경을 눌러주면 되겠죠. 변경을 눌러서 여기 보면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이라는 부분 보이죠? 얘를 딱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었고요. 자, 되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여기에 대해서 보조축이라는 것을 만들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자, 여기 계열 C2C에 대한 C2C의 계열에 대한 보조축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해당 선택 영역 서식을 클릭해 주고요. 보조축을 선택해 주면 이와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지에 있는 것처럼 조금 조금씩 변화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사실 이렇게 해준 이유는요, 앞서서 우리가 그 데이터 계열의 값 편차가 너무 크잖아요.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보조축, C2C 데이터 계열에 대한 보조축을 둠으로써 C2C 계열의 값을 좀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처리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시사항은 차트 제목 레이블을 차트 위로 추가한다. 자, 여기 레이아웃 탭에 보면 차트 제목이 있고요. 차트 위라는 거죠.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지시사항에 있는 것처럼, 지시사항이 아니고 미리 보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전자상거래 규모 이렇게 지정해 주면 되겠죠. 자, 차트 작업할 때는 항상 머릿속에 염두에 둬야 될 것이 아래 그림과 같이 수정하시오 라는 부분이 보이죠. 극단적으로 얘기하자면 지시사항이 1번부터 5번까지 있는데요. 이 지시사항을 다 처리한 다음에도 만약에 내가 이제 정확하게 처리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렇게 한 다음에도 아래 그림과 같지 않다면 아래 그림과 되도록 같도록 같이 되도록 비슷한 모양으로 되도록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뭐 얘기하다 이렇게 됐죠? 차트 제목 레이블. 자, 이렇게 해서 차트 위로 추가해서 그림과 같이 입력하고 이 글꼴 크기를 14로 설정하시오 라고 했네요. 여기 14로 설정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죠. B2B 계열의 1, 4분기 요소에 대해서. 자, B2B 계열은 여기 파란색 그래프 부분이고요. 자, 여기 파란색 그래프 계열이 이제 B2B 계열인데, 이 중에서도 여기 1, 4분기, 다른 분기 말고 1, 4분기 그 요소에만 데이트 레이블의 위치를 바깥쪽 끝으로 지정해서 추가하시오라고 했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우선 B2B 계열을 이제 얘는 뭐 크니까 우리 클릭하기 편하잖아요. 굳이 여기 안 들어가도 여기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그죠? 그래서 이렇게 딱 선택을 한번 합니다. 했죠. 이렇게 하면 B2B 계열 전체가 선택이 되었고요. 이 상태에서 1, 4분기만 한 번 더 클릭하면 1, 4분기만 선택이 되어요. 얘만 선택이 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둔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면 데이터 레이블 추가라는 부분 보이죠? 네, 얘를 이렇게 딱 클릭해줘요. 그러면 데이터 레이블이 여기 추가가 되었죠. 레이블의 위치는 아주 적당한 것 같습니다. 데이터 레이블을 선택하고 데이터 레이블 서식을 클릭하면 이렇게 레이블 위치라는 곳이 바깥쪽 끝에 라고 되어 있죠. 자, 디폴트 값이기 때문에 굳이 손댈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이제 범례 서식, 얘가 범례죠. 자, 모르겠다라고 하면 레이아웃에 가서 이렇게 선택 영역을 범례로 지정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범례 서식을 이용해서 그럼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고요. 범례 서식에 들어가면 되겠죠. 물론 여기서 선택 영역 서식을 클릭해도 되겠고요.
자, 범례 서식을 이용해서 범례 위치를 위쪽으로 이렇게 변경하고요. 범례의 도형 스타일을 색 윤곽선 강조 1로 설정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여기에서 설정할 수가 없으니까 얘를 우선 닫기 눌러서 닫아주고요. 자, 여전히 범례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서식에 가서 여기 도형 스타일이죠. 문제에서 범례의 도형 스타일을 색 윤곽선 강조 1, 뭐 대략 여기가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색 윤곽선 뭐 파랑 강조 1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림을 보면 뭐 기본적으로 파랑색인 것 같습니다. 그죠? 파랑 강조 1이라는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선택을 해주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차트 영역. 자, 여기서 차트 영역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하고요. 여기 선택 영역 서식 클릭해도 됩니다. 자, 차트 영역 서식 클릭하고, 자, 차트 영역의 테두리 스타일이라는 것을 선택을 하고 둥근 모서리 이렇게 선택하고 닫기 눌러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미리 보기 그림에 있는 것과 비교를 해보세요. 뭐 비교를 해보니까 완벽하게 동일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10점 획득한 것이죠. 그래서 문제 4번은 쉽기 때문에 몇 번 연습하면 20점 충분히 획득할 수 있습니다.